문화적 강대국으로서 고구려의 영향력은 고구려의 멸망 이후에도 한반도는 물론 일본 열도까지 이르게 된다. 취재진의 삼족오 추적은 일본으로 이어진다. 삼족오를 엠블렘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일본 축구협회를 찾아가 보았다. 일본 축구박물관. 이곳은 1905년 협회가 창설된 이후부터 지금까지의 일본 축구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다. 특히 일본 축구 대표 선수들의 다양한 유니폼에는 일본 국기와 함께 세발 까마귀 삼족오의 휘장이 새겨져 있다. 2002년 한일 월드컵 경기를 통해서 삼족오를 가슴에 단 일본 선수들의 모습이 전 세계에 비춰지기도 했다. 한 발로 축구공을 움켜쥔 세발 까마귀의 모양을 상징으로 하는 일본 축구협회 휘장. 어떻게 해서 삼족오가 일본 축구협회의 상징물이 된 것일까?
1931年 の6 月の理事会で承認されました。日本神話で、神武天皇が東征の時にその三本足のカラスが道案内をしたっていう神話が残っておりまして、で日本サッカー協会の基礎を築いたっていう中村格之助さんが、和歌山の出身で。
일본 근대 축구를 보급한 나카무라 가쿠노스케. 그의 고향인 와카야마와 삼족오는 과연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을까?